당신 장난감 바로 이곳에 있다. 명탐정 장난감 황제. 안녕하세요, 명탐정 장난감 황제예요. 자, 오늘은 미니특공대 애니멀트론, 우주경찰 트라이캅, 레오캅, 죠스캅 많이 파는 곳이 있다는 사건이에요. 자, 지금부터 사건 현장으로 갑니다. 사건 현장으로 고고! 자, 미니특공대 신제품이 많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바로 왔는데요. 예전 제품들도 보이고요. 애니멀트론, 크로코, 엘리, 코라, 비콩, 라이온까지 많이 있네요. 호크도 많이 있고요. 예전 제품들도 보이고요. 이것도 애니멀트론, 특공 애니멀 캐리어도 보이고요. 디럭스 세미 변신 세트, 디럭스 골드 변신 세트 있네요. 여기 조스카. 자, 조스에서 로봇을 변신한 거고요. 레오카, 사자 형태의 자동차에서 로봇을 변신합니다. 그리고 우주차 트라이카 세 가지가 합체하는데요. 버팔로캅, 타이거캅, 이글캅 합체해서 판다아트 로봇, 우주경찰 트라이캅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 모습이 더 멋있다고요. 근데 이게 얼마나 많냐면 여기도 있지만은 더 있어요. 여기를 보세요. 여기 레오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나 있고, 우와, 레오캅 6개나 있어? 이런 물량은 진짜 보기 힘들어요. 그리고 조스캅도 하나, 둘, 셋, 네 개나 있네요. 문제는 트라이캅이 4개나 더 있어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우와, 멋있다. 물량이 멋있네요. 물량이 멋있어. 대단합니다. 참, 이렇게 물량이 많은 곳은 어딜까요? 바로 이마트 용인점이고요. 필요한 사람 이곳에 와보세요. 자, 그럼 다음 사건 현장으로 가볼게요. 다음 사건 현장으로 고고!